이천이십삼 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
칠월 칠일 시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인생의 폭풍 속에서 언제나 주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주님, 항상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